맛있네.
빨랑 나와. 안녕.
일단 에어컨을 사야 되는데 빨리.
추웠나?
아, 에어컨 가격이 천정부지로 솟고 있어 지금.
더 비싸지고 있어?
그러니까 똑같은 모델이 작년 여름에 90만 원인가 그랬는데 지금은 거의 140만 원, 150만 원이야.
응. 140? 너무 비싸다. 아닌가? 너 핸드폰이 100만 원인데.
아, 괜찮다며.
<laughs> 아, 그런 거 보니까 에어컨이 별로 안 비싼 것 같기도 하고.
핸드폰
짠! 저희는 매주 요즘 수요일마다 저희 세븐아워 회사 멤버 수연님이랑 저랑 창민이랑 셋이서 뭘 하고 있죠?
철학 스터디.
네, 철학 스터디를 하고 있어요. 그냥 저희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laughs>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자택근무를 하면은 서로 못 만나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계기로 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니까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뭐 먹을까? 공유.
공유가 되게 뽀샵을 많이 했네.
왜 공유가 없대서.
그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시키고 뭐 밥 같은 거 하나 시켜도 되고.
그래, 그래, 좋다, 좋다. 좋다, 좋다. 같아요.
짬뽕죽? 짬뽕죽
맛있겠다,
맛있거든요.
먹어볼까요?
맛있겠다.
맛있어요.
응. 아, 먹어봤어요?
네.
저 이거 갖고 왔는데.
뭐야?
책.
아, 그래요?
아직 안 읽었어요.
<laughs> 그냥 들고 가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수연님은 그냥 얘기하려고.
원래 갖고 올려다 말았어요.
읽었어요? 갖고 올려다 말았어요?
예, 앞에 조금 읽었어요. 내용이 진짜 좋아요.
진짜 이런 데 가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서울에도 있고 근교에 많던데요?
응. 응. 그니까 은서랑 같이 데리고 가서 찍는 거예요.
수도권에.
응.
좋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다른 분들도.
여쭤보기도 하고.
특이거든요. 특 어디 드릴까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 놔주세요.
감사합니다.
메뉴판 필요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면 치워드릴까요?
갖고 있을게요.
아, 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비주얼이 상당히. 이게 특이라고?
이게 특 전복죽인 것 같은데? 뭐가 다른지.
이게 오일인가 봐요.
아, 그렇네. 이게 이 갈색 이게 트러플 오일? 트러플 오일 뭔지 알아요?
송로버섯.
어떻게 알았어요?
그 나왔을 때 TV에 나왔을 때 봤어요. 네, 화사.
그때 화사? 구나. 맞아, 맞아. 이것만 한번 먹어보자. 아, 이게 진짜 비싼 거래.
트러플 오일이?
이게 막 세계 3대 진미 해가지고 캐비어랑 뭐지? 네 글자. 푸아그란가?
아, 파우더라?
맞죠? <laughs> 그거랑 그리고 이거랑.
음.
이게 확실히 그 전복 차이가 있네. 전복 양의 차이.
여기는 두 배, 두 배가 들어갔어.
근데 이것도 충분히 많이 들어있네.
한번 섞어볼까? 본죽에서 이거 진짜 좋아해요.
아, 맛있어요.
오징어. <laughs> 이게 약간 전복 내장이 들어가서 색깔이 초록색인 것 같아.
그리고 톳도 들어갔다 그랬던데. 내가 그 아까 설명서에서 봤는데 섞지 말고
아, 섞지 말라고?
토핑 먹는 것처럼 먹으라고 했어.
아, 진짜? 나 섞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전복 하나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 맛있겠다, 진짜. 먹어봐, 먹어봐. 뜨거워?
맛있네.
<laughs>
향이 생각보다 되게 세다. 트러플 오일 향.
진짜 맛있다. 전복을 뭔가 아까워서.
향이 되게 좋은데? 향이?
약간 참기름은 아닌데 그거에 한 참기름에 훨씬 고급적인 맛.
약간 톡 쏘는 맛이 약간 있다고 해야 되나?
나는 진짜 본죽은 뭐 아플 때 먹거나 그러지 않거든? 난 진짜 외식할 때 엄청 많이 먹잖아. 맛있죠?
약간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좀 강하지 않은 맛이 좋은 것 같아요. 매운 것도 좋은데 약간 그 아보카도 맛 같은 거 있잖아요. 되게 은근한 맛인데 막 짜거나 막 이러진 않은데 자극적이지 않은데 되게 깊은 맛?
자극적이지 않은 거.
이게 다른 거구나.
여기도 있어요.
트러플 전복죽. 바다의 불로초 톳과 신선한 전복 내장 들어갔네. 전복 내장으로 더욱 깊어진 맛.
근데 먹어본 죽 중에는 맛이 제일 깊은 것 같아. 뭐가 많이 들어가는 느낌?
오, 수연님 걸로 했잖아.
아, 아니 근데 똑같은 아이디로 했잖아.
아니야.
수현님 아이디로 했어요?
네.
어,
<laughs> 잠깐만.
무슨 팁밖에 없는데?
이거 했어, 우리 이거 했고, 잠깐 밑에 가만히 있어봐.
I've been suggesting that philosophy is the activity of working out the right way of thinking about things, and I've been trying to explain what I mean by that
뭐야?
더 안 들리네?
and something about how we do that activity.
우물거리는 것 같아, 오늘따라.
아니, 스피커가
One way of understanding Hume's reasons for thinking this is that he thought that the most important famous example to illustrate this was of two whales
잠깐만, <laughs> 잠깐만.
<laughs> 오늘 못 알아듣겠다.
아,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한번 궁금해서 중국어로 한번 내가 알아볼 수 있는지 한번 볼게.
한번 그렇게 해봐요.
knocking into each other.
아, 이게 더 쉽긴 하다 확실히
We're prone to
아,
중국어는.
experience
진짜?
어,
<laughs> 너 중국어보다, 아니, 영어보다 중국어를 잘한다는 뜻이구나.
어, 뭐야? 어,
This is the last video on the first week,
We're going to step back and try and find the right way of
Right.
right?
thinking about a whole lot of other things.
I think I only understand the name of <laughs> Hume and Kant.
Hume.
Yeah, David Hume.
<laughs> Yeah.
<laughs>
And he said about a lot of things I didn't understand any of them.
So what is the difference between Kant and Hume? Hume?
Name?
Yeah, name.
Maybe like last time we can look up some other videos about Hume and Kant.
Mm. Kant.
One of the world's great philosophical voices.
When people laugh and when people enjoy something, it's not a cause of rationality. It's caused by people's feelings and emotions. And he thought that we have to focus on feelings.
Mm.
So,
David Hume said there is no core self.
core self.
Yeah, there is no core self. I'm not sure, but he said, I think he said that we are all from feelings and perceptions.
진짜 맛있겠다. 하나는 아이스크림이에요.
아이스크림을 빨리 먹어야겠다. 오.
오.